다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변신에 성공했습니까?
예.
자, 공개합니다. 혜빈이 거 먼저.
히드라.
오, 머리가 세 개인 드래곤이 됐어요. 뭐라고요?
아빠도, 아빠.
히드라래요. 히드라.
히드라.
똑바로 서 있을 수 있나요?
예.
안 되는데요?
잠깐만요. 됐잖아요. 이 좀 힘드네요. 됐다.
일, 일.
안 돼. 안 나와.
<laughs> 자, 아빠 거 공개합니다. 아빠 거는 억지로 세웠어요. 다리 벌린 다음에. 자, 히드라끼리의 대결입니다. 자, 여기는 얼굴이 없어요.
얘는 안 써요.
얼굴이 없어.
얘는 안 써요.
오, 드래곤의 어? 이 팔다리가 여기 분해되어 있습니다. 희귀한 드래곤이 여기 있어요.
얘, 얘네들은 안 씁니다. 저희들만 씁니다.
너는 왜 머리를 숙이고 있니? 머리를 들어! 가자!
가자!
오, 쟤 너무 무섭게 생겼어. 박치기를 잘할 것 같아. 날개가 너무 멋있는데요?
날개로 공격하는 거예요.
오, 날개에 이빨이 달린 것 같아. 날개로 공격당할 것 같아. 날개 끝에 우와!
음, 박치기!
갑자기 기습 공격을 하다니. 어, 체면이 말이 아니군.
꼬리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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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치기! 절단!
네 꼬리가 절단되는데? 너 도룡뇽이니? 파충류니?
이거 보세요!
도마뱀이니? 아, 도룡뇽이 아니라 아!
뒤로 가면 안 되지! 떨어져 나간다.
으, 머리가 하나 떨어져 나간 줄 알았더니 머리는 안 떨어져 나갔다 이놈아.
넌 이제 못 걷는다. 하하하.
어, 다리가 없어서 걸을 순 없지만 나는 생각해보니까 드래곤이었어. 맞아, 난 드래곤이야. 캬! 축축축축 나르기 시작했어.
캬! 입냄새 뿌렸다.
으아!
머리가 하나 떼졌다.
머리가 하나 없어졌어. 이런, 넌 내 친구를 날려보냈어. 용서할 수 없다. 으악, 으악,
킥킥킥.
으악.
나도 머리가 날라갔지만 괜찮지.
어, 이거 누구 머리지? 어, 혜빈이 머리도 날라갔습니다. 자, 이제 머리가 아빠는 하나 남았어.
아빠, 아빠 이거 줘봐. 하나 말하지만 나는 그걸 잊었어.
어, 나봐. 나는 이제부터 해마야. 해마.
하나 말하지만 나는 잊었어. 나는 연체동물이라는 걸.
나는 이제 드래곤이 아니야.
태어날 수 있지. 머리가 나오지. 하하.
나는 드래곤이 아니야. 나는 해마라고. 이거 봐. 내 몸을 봐. 아, 드래곤이 해마를 공격한다.
어?
아, 드디어 완전한 해마가 됐다. 날개까지 잃었으니 나는 완벽한 해마야.
부셔졌지만 난 괜찮다.
난 사실 해마였던 거야. 우후후후, 바다로 가야 되겠어.
나는 다, 나는 다시 살 수 있다.
나는 해마였어. 날 바다로 보내줘.
안 돼. 그 대신 천국으로 보내줄게.
고마워.
아니지요.
지옥이라고? 그렇다면 나는 어, 피하려고 그랬는데.
지옥의 폭행! 나 끝났다.
어, 어, 내 몸뚱아리를 찾아주게나. 몸 어디 갔어?
날려보냈어요.
머리를 몇 개나 얻은 거야? 크크크, 드디어 내가 이겼다. 전 세계 모든 용의 머리를 내가
안 돼!
먹어버리겠다.
모든 용? 안.
끝.
잠깐만. 모든 용들을 합쳐주면 어떨까?